자, 제가 준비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예술인을 위한 공공지원사업 활용법 네 번째 이야기는 이 단어만 없어도 좋은 기획서가 된다 top 5입니다. 먼저 첫 번째 단어는요, 4차 산업혁명입니다. 제가 직업상 기획서를 되게 많이 봐요. 한 1년에 2,000개 가까이 볼 것 같은데, 제가 올해, 작년, 재작년 읽은 기획서들의 한 75% 이상은 기획서가 첫 단어가 거의 다 4차 산업혁명이에요. 저는 그 기획서들을 읽을 때마다 좀 의문이 들더라고요. 과연 이 글을 쓰신 분들은 4차 산업혁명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해가 되게 깊으신 걸까? 저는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게 아마 그걸 쓰신 분들도 제 생각에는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어떤 깊은 고민이 있으시기보다는 이런 좀 유행하는, 멋있는, 폼나는 단어들을 써야 공공의 지원 사업에서 나를 뽑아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사한 단어로는 융합, 통섭, 포스트 코로나 이런 단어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멋있고 어려운 단어들을 쓴다고 해서 지원 사업에 선정되는 시대는 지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우리가 잘 아는 단어들을, 남들보다 내가 더 좋아하는 개념들을 설명하는 게, 나의 이야기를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단어는 다양한입니다. 조금 과장을 해서 얘기를 해보면 어떤 기획서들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다양한 참여자들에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해서 다양한 효과를 거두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사실 기획이 아니잖아요. 기획이라는 건 그 다양한이 구체적으로 뭔지를 하나하나 찝어서 설명하고 전달하는 게 기획인데, 이거는 그래서 다양한이라는 단어는 정말 기획서에 쓰지 마셨으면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top2로 뽑았고요. 다양한이라는 단어가 기획서에서 갖는 유일하고 강력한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이 기획서를 쓴 사람이 얼마나 게으른지를 알려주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자, 컴퓨터를 여시고 최근에 공들여 쓰신 기획서를 꺼내서 컨트롤 F를 누르고 다양한을 찾아봅시다. 그리고 그 다양한을 뭐라고 나의 언어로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지 하나씩 고쳐 쓰시기만 해도 훨씬 더 재밌고 전달력 있는 기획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 단어는 차별성입니다. 뭐 효율성도 비슷한 느낌일 텐데 제가 요즘 고민을 많이 하면서 바라보고 있는 프로젝트들을 가지고 얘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런 프로젝트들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디지털 literacy 교육 혹은 뭐 디지털 문맹을 위한 키오스크 사용법, 어르신들을 위한 뭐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사 먹는 방법, 뭐 이런 수업들이 주변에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런데 이 프로그램들을 한 발 떨어져서 생각해 보면 의문이 듭니다. 뭐냐 하면요, 키오스크가 왜 생겼을까요? 맞습니다. 당연히 사람 덜 쓰고 햄버거 많이 팔아서 돈을 많이 벌려고 키오스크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 키오스크가 없을 때 멀쩡히 거기서 햄버거를 잘 사드시던 어르신들한테 갑자기 어려운 기계를 갖다 놓고 당신들이 이 기계를 사용할 줄 모르니까 당신들은 디지털 문맹이야. 당신들은 공부를 해야 돼. 키오스크를 배워야 돼. 그러면서 이 사람들을 가르치는 프로젝트들이 갑자기 생기고 있고 여기 예술가분들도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나요? 제가 실제로 그런 프로젝트들을 좀 보면서 발견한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어르신들이 키오스크를 쓰기 좀 어려워하실 때 의자만 놓고 앉아서 쓰시라고 하면 훨씬 더 잘 쓰십니다. 폰트만 조금 더 사이즈를 키워도 훨씬 더 잘 쓰세요. 뒤에 기다리는 사람만 없어도 잘 씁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는 질문의 순서만 바꿔도 훨씬 더 잘 쓰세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바꿔야 할 거는 키오스크를 바꿔야 할까요? 아니면 사람을 바꿔야 될까요? 물론 맥도날드나 롯데리아의 논리로는 사람을 바꾸는 게 맞습니다. 최대한의 효율성을 뽑아내야 되니까. 키오스크를 쓰지 않는 다른 업체랑 차별성을 가져야 되니까. 근데 세상이 차별성, 경제성, 효율성 이런 논리로 돌아가고 있을 때 그 마지막에 서야 될 사람이 저는 예술가고 기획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차별성을 생각하기 전에 오히려 고유성 같은 거를 생각해 보면 어떨까? 차별성이라는 거는 상대적이고 경쟁적인 거잖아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예를 들면 서울에서 해서 좋은 예술교육 프로그램을 부산에서 하면 나쁜 프로그램인가요? 대체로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차별성, 효율성, 경제성 이런 단어들을 문화기획, 예술기획을 할 때는 한 번씩 다시 생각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네 번째 단어는요, 두둥, 치유입니다. 치유 얘기를 꺼내면 예술 치유와 관련된 프로젝트를 하시는 많은 분들께 욕을 먹을 거란 느낌적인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치유 자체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들어주세요. 한번 같이 생각해 보자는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를 예술 말고 일단은 산을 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예술도 그렇지만 산, 자연도 치유의 힘을 갖고 있으니까요. 남산을 예로 들어서 생각을 해봅시다. 남산, 치유의 힘을 가지고 있어요. 산을 그렇게 싫어하는 저도 산에 가서 걷다 보면 치유가 되는 걸 느껴요. 아, 진짜 내가 창피했던 어떤 순간이 있었는데 그 순간이 그냥 눈 녹듯이 사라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을 미워했던 마음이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자연, 산이 가지고 있는 이 치유의 힘을 없애는 방법이 있어요. 남산을 예를 다시 들어서 얘기를 해보면 일단 남산이 가진 치유의 힘을 없애려면 남산 앞에 커다란 플래카드를 다는 겁니다. 남산 치유의 숲. 그 다음에 뭘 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모든 길에 일단 데크를 깔아요. 그리고 길마다 이름을 붙여야 됩니다. 남산 치유 1길, 남산 치유 2길, 남산 치유 3길 이렇게 쭉 이름을 붙이고 거기다 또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스탬프를 설치해야 돼요. 길 곳곳에 남산 치유의 숲 스탬프를 설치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숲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한테 남산 치유의 숲 여권을 나눠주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디자인하면 아마 이게 숲이 가진, 자연이 가진 치유의 힘을 없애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요 숲에 대한, 자연에 대한 얘기를 예술로 잠깐 틀어서 생각해 봅시다. 저는 거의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예술 자체는 치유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이가 탄로날 것 같지만 며칠 전에도 제가 좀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 밤늦게 운전을 하다가 라디오에서 제2에게라는 이선희의 노래가 나왔는데 그냥 맥락도 없는데 그 노래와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제 마음속에 어떤 뭉쳐있던 게 완전히 풀렸어요. 아무튼 이렇게 예술 자체에도 저는 치유의 힘이 있다고 믿습니다. 근데 이걸 마치 산에 데크를 깔고 스탬프를 놓는 것처럼 무용치유, 뭐 그림치유, 문학치유, 무슨 치유 이런 식으로 이 프로그램들을 쪼개고 그 프로그램들의 치유라는 이름을 붙여서 사람들한테 너희들은 좀 아프지 않아? 이 프로그램에 와서 치유를 받아야 돼 라는 뉘앙스로 말을 건네는 게 저는 뭔가 불편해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물론 그 프로그램 안에 치유라는 것이 기능적으로 작동할 수는 있지만 그걸 치유라고 부르는 것, 이름 붙이는 것은 또 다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치유뿐이 아니라 이렇게 어떤 개념이 유행할 때, 어떤 단어가 유행할 때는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이 단어를 뽑아봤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단어입니다. 다섯 번째는 SNS를 통한 홍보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 싶으실 거예요. 이건 왜 금지어지? 요즘에는 많은 사업에서 그 신청을 받을 때 홍보 전략을 물어봅니다. 그러면 그 홍보 전략 칸에는 대부분의 분들이 SNS를 통해 홍보하겠다, 뭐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뭐 유튜브에 홍보하겠다, 별스타그램에 뭘 올리겠다. 근데 이거는 사실 홍보 전략이 아니라 홍보 채널인 거죠. 제가 작년에 봤던 기가 막힌 홍보의 한 장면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면서 이 설명을 이어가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바로 안양에서 만났던 분덕한머라는 팀의 왁자지껄 흔한 여행이라는 프로젝트였어요. 프로젝트 내용 자체는 평범합니다. 사실은 제가 요즘 별로 안 좋아하는 프로그램 형태이기도 해요. 중년 여성들, 노년에 계신 여성들을 모아서 이야기를 듣고 책을 만들어 드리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저분들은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홍보의 수단들, 현수막, 뭐 SNS 이런 걸 거의 안 했어요. 재단 홈페이지에 홍보도 안 올리고. 이분들은 홍보비를 20만 원 딱 잡고 프로그램을 어떻게 홍보했냐면 그 20만 원으로 나무를 20만 원어치 샀습니다. 참나물, 뭐 비름나물, 뭐 이렇게 나물 네 가지를 사가지고 그분들 작업하는 서점 앞에 동네 천변에 가가지고 나물 20만 원어치를 깔아놓고 나무를 다듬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평소 관찰을 통해서 얻은 확신이 있었거든요. 그 확신은 자기들이 타겟으로 하는, 만나고 싶어하는 이 지역의 중년 여성들은 분명히 나물에 반응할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젊은 여성 네 분이 나무를 다듬고 있는 모습이 아마 어르신들이 보기엔 좀 어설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나가던 어머님들이 말을 걸기 시작했어요. 야, 그걸 그렇게 다듬으면 안 되는데, 거기가 먹는 데고 거기가 버리는 데인데 너 지금 반대로 하고 있는, 야, 그렇게 다듬으면 향이 다 날아가는데. 이렇게 말을 거시는 순간에 이 작가분들은 당황하지 않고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어머님들, 저희가 청년들끼리 살다 보니까 나물 먹을 기회가 잘 없어가지고요. 큰맘 먹고 나물을 샀는데 다듬을 줄도 모르고 너무 많고 큰일 났어요.
어머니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우리랑 이거 같이 다듬으시면서 저희한테 다듬는 법도 좀 가르쳐 주시고, 그 대신 어머님이 다듬은 나물은 저녁에 갖고 가서 식구들이랑 무쳐 드세요. 이렇게 어머님들을 한두 분씩 모셔서 앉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작가분들은 또 한 가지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뭐냐? 어머님들이 앉아서 나물을 다듬기 시작하시면 우리가 묻지 않아도 이분들은 살아온 이야기를 하나둘씩 다 꺼내놓기 시작할 것이다. 그 예상은 거의 그대로 적중했습니다. 첫 번째 어머님이 참나물을 다듬기 시작할 때부터 내가 시집가서 참나물을 처음 다듬었을 때였지. 우리 집에서 늘 그렇듯이 들기름에 묻혔다가 쫓겨날 뻔했어. 그거 내가 40년째 그 집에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뭐 이러면서 살아온 얘기를 다 털어놓으셨어요. 이렇게 한두 분씩 한두 분씩 살아온 얘기를 다 해주신 다음에 나무를 다 다듬을 때쯤 이 작가분들은 마지막으로 말을 건넸습니다. 어머님들, 요거 나물 다듬으신 거 집에 가서 잘 무쳐 드시고요. 저쪽에 보시면 서점 보이시죠? 저 서점에서 우리 넷이 같이 활동하는 곳이거든요. 근데 오늘 어머님들이랑 나눈 얘기가 너무 재밌어서 그런데 이 시간에 늘 산책하는 시간이시죠? 그럼 다음번에 서점에 들려서 같이 멸치똥 다듬으시면서 또 얘기 나눌까요? 수다 떨까요? 그렇게 몇 번 하면 저희가 같이 나눈 얘기로 책 만들어 드릴게요. 이렇게 참여자들을 모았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런 거죠. 우리가 어떤 프로젝트를 기획하냐에 따라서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만나고 싶은 사람에 따라서 말을 걸 수 있는 방법이 수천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홍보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걸 기획과 분리하고 그냥 첫 번째 떠오르는 생각들, 남들이 다 아는 생각으로 말을 건다는 거죠. 포스터로, SNS를 통해서, 당근마켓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재단 홈페이지를 보고 찾아와서 살아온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과 내가 늘 산책하던 길에서 나무를 다듬다가 친구가 된 작가랑 하는 얘기는 분명히 다를 거예요. 그러면 이 뒤에 프로그램이 뭐 어쨌든 분명히 저는 다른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SNS를 통한 홍보라고 바로 생각이 넘어갈 게 아니라 나한테 맞는 홍보는 뭘까? 홍보에 대한 채널뿐만 아니라 누구에게 어떤 이야기를 어떻게 전할까를 한번 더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SNS를 통한 홍보를 마지막 다섯 번째로 뽑았습니다.
이렇게 4차 산업혁명, 다양한 차별성, 치유, SNS를 통한 홍보를 이 단어만 없어도 좋은 기획서가 된다 top 5 단어로 뽑아봤는데요. 아마 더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획서를 쓸 때 한 단어 한 단어, 이 단어는 내 기획서에 좋은 단어일까? 도움이 되는 단어일까? 아니면 내 기획서를 공공스럽게 만드는 습관 같은 단어일까? 한 번씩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준비한 네 가지 이야기, 지원 사업을 어떤 관점으로 볼까? 공공의 문화나 예술 프로젝트 프로그램들은 왜 재미가 없나? 지원 사업에 과연 내 스타일로 나를 담아서 진행할 수 없을까? 이런 단어들은 쓰지 맙시다. 이렇게 네 가지 이야기를 들었고요. 뭐 이게 당연히 뭐 이렇게 해야 돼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바를 전해드렸는데 어쨌든 제가 꼭 한 번씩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것은 여기 보고 계신 분들, 예술가분들이 생각하는 아, 공공사업이니까 이래야 되지 않을까? 이런 건 공공사업이니까 하면 안 되지 않을까? 공공사업에서 이런 걸 해도 될까? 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지금 현재 공공사업에서는 훨씬 더 많은 것을 하셔도 되고 본인이 하시는 작업과 다르지 않은 방식으로 접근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거 제가 공공기관의 수많은 담당자분들이랑도 확인한 얘기니까 이 얘기는 믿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내년부터는 각자 작가님들을 더 닮은 공공의 지원 사업들의 기획서를 만날 수 있는 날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